미국 지수 에스앤피 오백과 더불어 양대 산맥을 이룬 것이 바로 큐큐큐입니다. 특히 기술주 종목을 담고 있어서 높은 성장을 보이고 있죠. 저 역시 몇 년간 주식을 보며 미국 기술주에 투자하는 건 미국 지수와 더불어 꼭 필수로 분산 투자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 기술주 ETF 대표주자 큐큐큐와 요즘 뜨거운 티큐큐큐를 철저히 비교해보겠습니다. 큐큐큐와 TQQQ 두 ETF 모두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대표 이티에프입니다. 하지만 운용 방식과 성향에 따라 더 높은 수익을 노릴지 안정적인 수익을 따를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볼까요? 제 개인적 판단으로는 앞으로 몇 년간 미국 기술주는 꾸준히 상승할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보다 위험성도 적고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아직 주식 지식이 많이 부족해 장기 투자 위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산의 오부터 십 퍼센트는 단기 투자도 병행하지만 팔십 퍼센트는 분산 투자로 골고루 배치했습니다. 그중 장기 투자 종목은 거의 미국에 몰빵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종목도 미국 기술주로 채워놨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큐큐큐, 브이오오 등 미국 지수, 특히 나스닥 백은 필수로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생각이신가요? 미국 기술주 이티에프의 대표주자 큐큐큐는 나스닥 백 지수의 장기 우상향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미국 경제 성장의 핵심인 혁신 기술주만 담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처럼 기술주들의 시가총액이 커지는 시대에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운용보수가 낮고 일시적 변동성에도 강합니다. 기술주에 분산 투자할 수 있어 미국 기술주 투자의 정석이라 불립니다. 한마디로 들고만 있어도 되는 이티에프라는 점 기억해 두세요. 요즘 미국 관심도를 보면 큐큐큐보다 티큐큐큐에 더 뜨거운 열기가 느껴집니다. 이유는 단 하나, 바로 수익률 때문이죠. 티큐큐큐는 큐큐큐 수익의 세 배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가 일 퍼센트 오르면 삼 퍼센트 수익을 얻을 수 있죠. 안정적이고 꾸준히 상승하는 큐큐큐 지수 덕에 레버리지로 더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시장이 하락하면 그만큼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일 수익률의 세 배를 보장하는 이티에프지 장기 총 수익률 세 배를 보장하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적으로 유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기술주에 투자한다면 큐큐큐 이티에프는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담아야 합니다. 하지만 큐큐큐와 TQQQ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티큐큐큐는 장기 보유 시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몇 달 혹은 몇 년에 한 번 찾아오는 미국 주식 하락장을 만나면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원금 손실뿐 아니라 일수익도 손상됩니다. 결국 둘 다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므로 미국 기술주의 긍정적 흐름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스닥 선물지수를 확인하는 용도로는 좋지만 본인의 성향에 맞게 접근해야 합니다. 안정이 최우선이라면 큐큐큐, 단기 고수익을 노린다면 TQQQ. 하지만 티큐큐큐는 손실 가능성도 세 배라는 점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큐큐큐와 티큐큐큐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낮은 보수와 안정성을 갖춘 큐큐큐가 정답입니다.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노려 세 배 수익을 원한다면 티큐큐큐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티큐큐큐는 변동성 심화 시 원금 손실 위험이 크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미국 기술주 전체가 장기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포트폴리오의 일정 비율로 꾸준히 분산 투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 바로 나만의 투자 비율을 다시 점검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미국 기술주와 함께 푸른 미래를 향해 달려봅시다.